최고의 화상 소통 경험을 원하신다면 홈플래닛 방송용, 수업용 HD 웹캠 화상 카메라를 주목해보세요. 이 제품은 HD 화질을 제공하여 노트북 내장 카메라보다 선명하고 밝은 화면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줌 강의나 화상회의에 적합하며 밝기 보정 기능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깨끗한 화질을 유지합니다. 내장 마이크는 음성이 울리지 않고 명확하게 전달되어 업무용으로도 무난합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클립형 구조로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고 있으며 재택근무나 온라인 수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이 가성비 좋은 웹캠으로 화상 소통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